중소벤처기업부는 십오일 서울에 소재한 커뮤니티 마실에서 성장 경쟁력 확충을 위한 전통시장의 혁신이라는 주제로 전통시장 미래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전통시장의 발전과 미래를 논의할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시장 상인 및 청년 상인, 학계, 민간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별 민간 네트워크를 구축해 상인 간 세대별 소통, 민간과 전통시장 간 소통 등 전통시장 미래상의 외연을 확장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유통의 환경이 완벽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이제 디지털화되었기 때문에 사실 전통시장을 방문하여 내가 뭔가를 소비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는 아주 특별한 특별한 요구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 시장을 어떻게 앞으로 물려줘야 할 것이냐 하는 이런 문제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환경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고 전통시장이 갖고 있는 우리의 고유의 문화로서의 그 문화적 가치를 지켜가면서도 새로운 어떤 도전 속에서 전통시장에 누구나 정말 찾아오고 싶은 그러한 곳이 되고 민생 경제의 근간으로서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모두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어떤 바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전통시장의 미래 발전 방향에 대해 전국 상인연합회 이충환 회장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어떻게 할 것인지, 사실 우리가 전통시장에서 현장에서 많이 실험을 해봤어요. 그랬는데 거의 성공하지 못한 사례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다 하더라도 또 지속적으로 이 시장에 맞는 그 플랫폼이라든지 온라인이 어떤 것인지를 잘 찾아내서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이제 판매 개척을 해야 된다. 그다음에 어떤 상품을 팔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늘 우리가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팔던 상품을 그대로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시장 물건도 뭔가 살 수 있게끔 소비자가 구매력을 가질 수 있는 역할들을 우리 상인들이 좀 뭔가 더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것도 필요하고, 유통의 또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스톱으로 어떻게 하면 그 소비자까지 갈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글로벌한 것처럼 또 우리 해외 진출도 어떻게 우리 상인들이 막을 수 있는지 그런 고민들도 필요하겠다.
두 번째 주제 발표는 무말랭이를 활용한 비건 만두로 미국 시장까지 진출한 청주 육거리 종합시장의 육거리 소문난 만두의 이지은 대표가 청년 상인들에게 글로벌 진출 히스토리를 소개하고 창업이나 수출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 상인들에게 실질적인 팁을 제공했습니다.
저희는 어, 헬스케어를 강화하면서도 기존의 맛을 유지할 수 있는 세계 최초 제로 슈가 만두와 비건 만두를 개발하며 런칭하였습니다. 이런 지속 가능한 미래 먹거리는 해외 시장에서 유효할 것이라고 판단했는데요. 저희는 어, 셀프 메디케어가 집중되어 있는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조사를 들어갔고, 이 실제로 미국 시장에서 어떤 상품과 경쟁을 하게 될 것인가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종합토론회는 김형준 충남대학교 경영학부 교수가 좌장을 맡아 전통시장의 발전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기부 오영주 장관은 우리 전통시장이 디지털 전통시장으로서 면모를 갖추고 글로벌 시대에 맞는 전통시장으로 거듭나기 위해 정부와 민간이 함께 고민해 나가야 할 때라며 지역과 연계하는 전통시장의 자생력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